지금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. 세령씨.
고1반
브이로그를 시작합니다! 이런 거.
얼굴.
뒤에 나와. 고2반 브이로그 시작합니다! <laughs>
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지팡이를 쥐고 계실 것 같은데 살짝.
왜 초점이 안 잡히지? <laughs> 왜 초점이 안 잡히지?
가만히 있는 거. <laughs> 그게 뭐야? 그게 뭐야? 아, 외국인 전형 아직 안 나왔구나.
아, 그래?
아직도 안 나왔어.
있는 거요?
네, 골드 클래스 추천하던 15mm 아이보리
이렇게 대고 있는 거예요.
지금 납색으로 선택을 안 하시나요, 혹시?
우와.
아, 네. 그래서 혹시 납색 구매가 가능하면 그것도 리스트에 넣어주실 수 있으면. 네, 블랙 색상이라고 해서 네, 이렇게 세 개
따뜻하다. 이 무빙 뭐예요?
아, 조금 되는 거면 아, 안 풀로 다시 할까요?
이러면서 시작. 뭐 오프닝 노래 개 좋음.
멋있는 척.
거의 다 끝났는데.
레이디버드 날아올라.
아, 10시간이요. 아, 난 이건 정리하고 한 주에.
아, 종이가 살짝 구겨졌네.
아이레이디 하는 거 개 좋아했는데.
쌤, 저 옆모습 나오게 찍어주세요.
아이씨.
리얼 컨셉 중.
근데 저녁
그리고 그 꿈 쿨쿨 대작전이야. 아무튼 그거 악몽 맞서서 싸우는 거는 딸이 악몽 꿔가지고.
아, 어.
어, 그거 살짝 감동인데?
나 근데 그 극장판 뭐지?
나 그거 안 봤어.
무슨 극장판이었더라 생각 안 나는데.
이거는 이건 안 챙겨주지 않을까요?
왜?
상관없긴 한데.
쌤, 저 한 컷 찍어주세요.
변화가 어떻게 될지.
네.
기다려봐.
팔씨름을 심하게.
너무 부담스러운데?
난 어떡해. 이랑 정신. 안 돼.
<laughs> 카메라 누르는 게 어딨지? 틱톡에서 나올 법한 노래들 만들지?
그거야.
틱톡에 희생된 명곡들 그런 거 아니야?
제목이 틱톡에 희생된 뭐 명곡들이래.
그리고
Oh my god.
나 그 간식 같은 거 양보하는 거 보고 살짝.
푸딩 양보하는 거. 아, 나 그거 받은 간식 보고 맛있겠다.
나도 너무 맛있어. 또잉또잉하게 나와.
진짜. 근데 짱구가 먹을 거면 진짜 기깔나게. 그니까. 나 그 짱구가 먹은 애기 과자 있잖아. 그거 초등학교 2학년.
제가 들고 있을까요?
아니?
그 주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뭐 그런 것들 아닐까요?
지금 하고 있는 그림이 재밌습니까?
아, 진짜 재밌죠.
이 정정 무엇?
아, 재밌죠. 재밌는데 처음 해가지고 아직 어렵다.
아, 어렵다. 오케이. 근데 재밌다.
네. 새로운
너가 그리고 싶었던 햄스터였고, 그리고 싶었던 고양이였고.
비록 그림을 제대로 못 그렸지만.
아니, 앞으로 잘 그리실 거잖아요, 상준 씨. 그쵸?
그래야죠.
<laughs> 짝짝짝.
아,
하실 말씀이 있습니까? 크림 브이로그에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십니까? 크림에 하고 싶은 말.
크림에 하고 싶은 말? 앞으로 먹을 거 주시면 참으로 고맙겠습니다.
선생님이 주잖아.
그러니까 더.
더? <laughs> 욕심쟁이 우. 원장님께 하고 싶은 말.
사랑합니다.
오, 옥진쌤께 하고 싶은 말.
고맙습니다.
<laughs> 짝짝짝.
너무 쓸데없어.
<laughs> 5일.
맨날 까먹어서.
<laughs> 저는 신경 쓰지 마세요. <laughs> 네. <laughs> 딱 가려져 있어요, 화분에. <laughs>
찍고 있어요?
지금 찍고 있어. 다람쥐. <laughs> 인터뷰 좀 해주세요. 인터뷰 좀 해주세요. 도망가지 마세요.
상준이, 선생님 진짜 머리 잘라주면 안 돼요? 뭐 하세요?
Hi.
우와, 어떻게 나와요?
안 돼?
얘도 그려.
뭐 하시는, 지금 영상 찍으시는 거예요?
응. 뭐 어떻게 들고 가지?
안 뿌리면 약간 달짝지근해.
우와, 먹어봤어?
헐. 어, 너무 신기하다.
우와, 무슨 맛이야? 그러니까 짜장맛?
모르겠어. 헐, 아이 유사 짱구야.
유사 짱구?
약간, 아, 그러네. 나 여자 밝히는구나. 아이씨, 개웃겨.
뭐? 아, 야. 아니, 약간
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온유의 맛이.
오묘한
어, 여기 실내 근처에서도 팔아.
왜 팔아?
야키소바.
살짝 간장 맛인가?
어, 간장 맛, 간장 베이스에 살짝 마요네즈 섞어서 주거든?
음.
마요네즈 맛이 되게 맛있어.
오, 짱.
가츠오부시 뿌려주는데 진짜.